자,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역시 트랙 경기입니다. 백 미터 어, 선수권 여자 결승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에 제가 가장 관심을 끄는 하이라이트 경기죠.
자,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어, 올 시즌에서 이 스타트 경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 스타트 경기에서 우리나라 여자 가장 빠른 여성 선수는 누군가? 자, 결승전입니다.
아, 정말 궁금한데요. 그만큼이나 이 선수들의 면면이 화려합니다.
정혜림 선수가 나왔네요. 원래 정혜림 선수는 백 미터 허들 아시안게임 챔피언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지금 백 미터를 출전했어요. 근데 원래 정혜림 선수가 백 미터를 잘 뜁니다. 이 선수 최고 기록이 십일 초 칠육이니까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랭킹 사 위 안에 릴레이 멤버로 충분히 들어갑니다.
네. 예.
그런데 정혜림 선수가, 어, 백 미터 허들이 주종목이잖아요.
예.
그런데 백 미터 경기에 나왔다 하면은 정혜림 선수가 올해도 야심찬 각오로 스피드 훈련을 해왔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반가운 소식입니다.
정말 많은 훈련이 바탕이 되는 또 그런 어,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과연 이번 경기에서는 어떤 어, 경기를 펼칠지. 뭐 이번 제칠십사 회 전국 육상 경기 선수권 대회 여자 백 미터 선수권 결승이기 때문에 뭐 힘을, 모든 힘을 아마 쏟을 겁니다. 모든 선수들이요. 자, 역시나 이번 경기도 여덟 명의 선수가 어, 출전을 하겠고요.
네.
자, 이 백 미터 경기는 어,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게 있습니까? 스타트가 가장 중요합니까? 어떻, 어떻습니까?
그렇죠. 백 미터에서 가장 중요한 체력의 요소는 순발력이죠.
네.
순발력이라고 하면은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힘을 순발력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스타트가 늦은 사람들은 이 백 미터가 종목이 적합하지가 않죠.
네. 예. 정말 이 스타트에서 어, 늦는다면은 그 다음에 이 조금의 간극을 좁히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렇죠. 네, 김민지 선수가 앞서 보였고요.
네.
김민지 선수는 지난해 전국체전 백 미터 챔피언이었죠.
네.
우리나라의 여자 선수들, 빠른 선수들은 다 나왔어요.
예.
지금 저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나왔기 때문에 아주 재밌을 겁니다.
<laughs>
여기에 또 저 정혜림 선수까지 또 같이 뛰니까.
네. 정말 이 여덟 명의 선수 뭐 결승전에 네.
이 선수가 오수경 선수고요. 안산시청의 이 여자 우리 백 미터 최고 기록이 지금 십일 초 사구 이영숙 선수가 지금 가지고 있던 기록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영숙 선수가 지금 안산시청의 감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 기록이 지금도 깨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예.
그 이영숙 선수 같은 경우는 십일 초 사구인데 아, 지금 기록이 너무나 안 깨지고, 지금 우리나라 백 미터는 지금 그 지금 많이 깨졌잖아요.
네.
예? 우리나라 남자 백 미터는 지금 많이 깨지고 있고 또 거기에 마-, 맞춰서 그렇죠.
뭐 역시 김국영 선수가 뭐 지금 선봉장을 맡고 있고요.
후배, 예, 후배 선수들도 나오고 있는데 아, 여자 기록이 좀 깨졌으면 좋겠어요.
네. 예.
이영숙 감독이 들을 때는 좀 서운할지 몰라도 <laughs> 제가 볼 때는 이영숙 감독의 제자가 지금 저 안산시청의 오수경이거든요.
<laughs> 이제는 좀 깨질 때가 되지 않았나요? 네. 네.
사례인.
네.
오수경이가 좀 깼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제자가.
어, 오늘 어떻습니까?
<laughs> 오수경 선수도 컨디션 좋아요.
오늘? 네.
제가 볼 때는 지금 한 네 명의 선수가 하나 오차도 없이 각축전을 벌일 거로 제가 볼 때는 잘못하면 사진판도까지 갈 수 있는, 네, 이 정도의 기량이 서로 비슷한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뭐 정말 그렇게 된다면은 심판진들은 어, 정말 어렵겠지만 어, 그런 멋진 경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여자 백 미터가 어, 너무 깨지지 않고 있어요.
네. 네.
남자는 지금 계속 김구영 선수가 기록을 단축하니까 대학생이나 고등학생들도 기록이 많이 당겨오고 있거든요.
네.
그걸 본받아서. 근데 여자도 어느 선수가 한국 기록을 깨야만 이 후배 선수들이 계속 같이 레이스를 하게 되니까 그래서 기록이 향상이 되는데 참 그게 하나의 아쉬운 부분인데 그 지도자들이 특히 본인 기록 갖고 있는 이영숙 지도자가 아주 그 열심히 후배를 위해서 독려를 해야 되겠죠.
네. 예. 자, 정말 백 미터 경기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런 긴장감이 어, 정말 압권입니다.
너무 긴장을 하게 되면요, 근육이 굳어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선수들이 마지막 스퍼트를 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이 근육, 그게 너무 긴장하면 안 됩니다.
네.
그랬다고 너무 또 마음이 해해도 안 되고요. 가장 좋은 컨디션은 약간의 긴장이 있어야만 <laughs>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가 있다.
하지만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지금 사백구십칠 번 이민정 선수도 보이는데 이민진 선수는 지난해 전국체전 끝나고 결혼했고요.
네. 네. 네.
지금 이제 새색시가 됐죠. 자, 지금 보이고 있는 선수가 우리의 스타 정혜림 선수입니다.
자. 예. 자, 사백오십팔 번 달고 있는 정혜림 선수. 어, 정말 뭐 육상 실력만큼이나 또, 어, 미녀 선수로 유명한 정혜림 선수인데요.
아유, 광고도 많이 들어왔죠.
네. 어, 지금 제가 중계석에서 지금 실물로 보니까요. 어, 더 미인입니다.
<laughs> 음, 참 정혜림 선수가 적은 나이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런데도 이렇게, 예, 백, 백 미터 허들 지-, 자기 종목만 뛰어도 되는데 이렇게 백 미터까지 참가를 한다는 거, 어떻게 보면은 자존심, 금메달 일, 일을 못하면 자존심이 상하는 거 아닙니까?
팔십칠 년생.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그 자존심 같은 거 생각하지 않고, 아니 뭐 나와서 뭐 삼 등 하면 어떠냐, 사 등 하면 어떠냐, 내 백 미터 기록을 단축하고 싶다, 이렇게 하는 선수가 되기 때문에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는 겁니다.
<laughs> 네. 예.
사실 또 그런 기록 단축은 이런 실전 대회가 많이 도움이 되죠.
그렇죠.
네.
이제 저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 선수의 주종목이 백 미터 허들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백 미터 허들만 뛰면 무조건 일 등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 백 미터는 자기 주종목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사람들이 정혜림 정혜림 했는데 메달 못 따면은 한마디로 일반 사람들은 선수들은 쪽팔리게 생각한다고.
<laughs> 네.
그런데 이 정혜림 선수는 이런 면이 아름답다는 거죠.
아, 도전 정신이 있는 거군요.
그럼요.
네. 사실 뭐 선수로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이 도전 정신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선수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일 번 레인의 충주시청의 유진 선수입니다.
예, 유진 선수 이천십팔 년 금메달리스트고요.
네, 이 번 레인의 시흥시청의 이민정 선수. 이 선수도 역시 미녀 선수.
네. 네, 새색시라겠죠.
네.
지난해 결혼했고요.
삼 번 레인의 광주광역시청의 정혜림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사 번 레인의 안산시청의 오수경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컨디션 좋아 보여요.
네.
오수경 선수. 지난해 전국체전 동메달리스트였고요.
네, 오 번 레인의 안동시청의 이선혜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육 번 레인에 있는 선수는 서울시청의 김민지.
김민지. 이 선수가 지난해 챔피언이었습니다.
네.
우리나라.
그렇군요. 이 선수도 한번 주목할 수 있는 선수. 자, 그리고 칠 번 레인에는 광주시청의 유지연 선수입니다.
네, 다크호스고요.
자, 그리고 팔 번 레인에 어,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의 이현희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서울주택도시공사 이현희 선수가 지난해 육상선수권대회 동메달리스트입니다.
예. 자, 광주광역시청 선수들이 두 명이 포진해 있고요. 자, 삼 번 레인 정혜림, 그리고 칠 번 레인의 유지연 선수. 자, 그리고 자, 선수들, 그리고 아, 정혜림 선수는 지금 출전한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어, 연장자입니다. 자, 제칠십사 회 전국 육상경기 선수권대회 선수권부 여자 백 미터 결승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여기서 아, 지금
자, 사 레인이죠. 사 레인 오수경.
자, 지금 정혜림 선수는 출발에 문제가 있었고 오수경, 오수경 선수가 치고 나옵니다.
자, 오수경이, 오수경이 지금 앞으로 나와요. 오수경.
이민정, 자, 그리고 오수경 다시 한번 여기서 김민지 선수가 마지막에 내밀었는데요. 자, 지금 자, 오수경 선수.
자, 오백삼 번 오수경이죠.
네.
안산시청의 오수경 선수가, 어, 컨디션이 좋아 보인다 했는데, 어, 올해 이천이십 년 스타트 대회는 오수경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예. 자, 지금 정말 간발의 차로 선수들 경기를 끝냈습니다. 자, 일단은 전광판에 아직은 자, 최종 순위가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만 오수경 선수가 일단은 먼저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전광판이 늦게 나오는 거 보니까요.
자, 선수. 네.
자, 이제 나오죠.
자,
오수경 십일 초 구칠, 김민지 영 점 영일 초 지진 십일 초 구팔.
네.
네, 이러다 보니까 판독이 조금 늦었죠.
뭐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금, 은이 갈렸습니다.
네.
자, 금메달 오수경, 그리고 은메달에는 김민지, 그리고 이민정 선수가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리고 안동시청의 이선우 선수는 고참이거든요.
네.
노장 선수인데 아주 십이 초 일공 최선을 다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혜림 선수는 스타트만 하고 빠졌네요.
예.
아마 백 미터 허들에서 최선을 다할 걸로 보여집니다.
예. 자, 그리고 네.
자, 스타트가 제일 지금 오수경 선수가 제일 빨랐어요. 제일 빨랐고 나중에 김민지 선수가, 원래 김민지 선수는 이백 미터가 강한 선수거든요.
네.
그러니까 후반에 쫓아왔지만은 스타트를 늦은 것이 아마 은메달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예.